너무 놀랐어요. 형 계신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.
버블제인트 버블제인트 오랜만이다. 반갑다. 아, 슈퍼비 꼬마는 잘 모르겠고.
아, 근데 저도 사실 현진영 씨를 잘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쌤쌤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우리들이 전설을 불렀잖아. 응? 힙합 문익점 시작해볼게. 현진영구 최영구 현진영구 최영구 현진영구 최영구 뿜뿜.
놔두고 떠난 그대가 왜, 놔두고 떠난 그대가 왜 나 다시 찾아왔나 무슨 이유로. 우리 헤어졌던 시간들이 아쉽다고 울면 그 시간이 다시 다시 내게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도 아직도 내가 널 기다리면서 내 모습 하나하나 떠오르면서 날 그래 견났어, 날 그래 견났어. 피스.
뭐 갑자기 피스예요?
네, 조금 더 옛날 거 말고 좀 최신 걸로
조금
들을 수는 없을까요?
조금 더 최신 거.
예.
소리쳐봐 말해봐 내 곁에 사비두비두비다바두비두바.
끝.
한 개 정도 더 들어올 수 있는.
야, 너 왜 축구할 때 왜 공격만 해? 야, 너 왜 축구할 때 왜 공격만 해?
수비두비두비다바 수비두바 수비두비두비다바 수비두바.
이 라임은 찢었다. 수비두바.
아, 선배님 이렇게 눈앞에서 가까이서 퍼폼 하시는 거 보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죄송합니다.
Let me do it again.
처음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.